근데 이제 어느 날 토요일 날 회의에 갔는데 그 교회 이제 수석 목사님이 저를 불렀어요. 불러가지고 어, 하시는 말씀이 정전도사, 예수와 십자가만 전하지 마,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야, 성경에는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아. 예수와 십자가 말고 그 어두운 것 말고 밝은 것, 기쁨, 감사 이런 게 얼마나 많아. 근데 왜 예수의 십자가만 전해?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아, 물론 이해는 되죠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너무 전할 것은 예수님뿐이 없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막 전하니까 이제 그 예배 분위기가 조금 이제 어두울 수 있잖아요, 조금. 그러니까 너무 어둡게 하지 말라 이런 의미로 어, 말씀을 하신 건데, 그래도 예수와 십자가를 전하지 말라는 말에 확신이 들-, 들었던 게 뭐냐면, 아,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보다도 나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건 예수와 십자가구나라는 것을 느꼈어요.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나와서 그 다음 주부터 더 세게 막, <laughs> 막 했죠. 어, 제가 최근에 이제 채널 댓글들을 보는데 뭐 그런 식의 댓글들도 많이 있었어요. 여러분, 저는요, <laughs> 예수와 십자가만 전하고 싶어요. 그래서 개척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이 설교를 하는 거예요. 다른 말 하기 싫어서. 그냥 성경만 설명하려고. 그래서 제가 개척을 한 겁니다.